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계단으로 올라가지 마시고 멀리서 응원해 주십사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님을 위해서 여러분께서 협조해 주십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회는 끝이 났습니다. 예? 어우, 복잡하다, 복잡해.
네, 당원동지 여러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행사가 모두 종료됐습니다. 네, 지금 계단 위에 너무 많은 분이 계셔가지고 안전사고 위험이 있는데요. 네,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씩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질서를 지키는 게,
네, 계단 뒤로는 통행금지 구역입니다. 계단 위로 올라가지 마시고요. 계단 아래로, 계단 아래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 당원이지.
네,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네, 조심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잡음 내는 게 열린당이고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 당원이지.
네, 지금 계단 위로 올라가시는 분이 계신데요.
역시 그렇지.
네, 거 통행금지 구역입니다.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 당원이고 소란 피우는 게 열린당이지.
계단 위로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지. 디엔에이가 다르지 아예.
네, 민주시민 당원동지 여러분, 네, 계단 위로는 국회 사무처와 협의한 통행금지 구역입니다.
그렇지.
계단 아래쪽으로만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 당원이지.
왜? 뭐? 왜? 왜 그래?
에? 아, 뭐라고 안 했는데?
네, 그리고 아까 대여해드린 엘이디 촛불은 그 배부해드린 곳에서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아니, 뭐라고 안 했잖아. 다, 내가 당신한테 뭐라고 안 했잖아. 당신한테 뭐라고 안 했잖아. 당신한테 뭐라고 안 했잖아, 내가 진짜. 아니, 나한테 모르면 뭐라고 했지.
네, 아까 배부해드린 엘이디 촛불은 배부처에 다시 반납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뭐라고 안 했잖아. 당신한테 뭐라고 안 했잖아, 내가. 저번에 나 페, 페이스북 차단한 이진택 씨 아니에요. 그죠?
아, 그 이영진 씨야?
예. 어? 뭐, 뭐, 서로 할 말이 남았나, 우리가? 아니, 먼저 그랬잖아.
아니, 딴 데, 아니, 아니, 알았으니까 일단 딴 데로 이동해요.
내가 먼저 그런 거 아니야. 어. 내가 먼저 그런 거 아니야.
아이 사람아, 아니 나 따지고 들었지.
아, 내가 뭐라고 했냐고, 아까. 반다한테 뭐라고 했냐고, 나 아저씨한테. 뭐라고 했냐고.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이지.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이지. 내가, 내가 저기다가 말했지, 뭐. 아, 나 찍어, 그럼 나도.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이지,
아,
행사가 모두
뭘.
진짜, 그러지 마라.
종료됐습니다.
아니, 먼저 그러잖아, 먼저.
네, 계단 뒤로는
아니, 그니까,
내가 먼저 그랬어? 아니, 내가 먼저 그랬냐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아니, 그니까 선배님 들어오세요.
네, 계단 뒤로는
어.
일단 자리 피해요, 일단.
통행금지 구역이고요.
아니, 뭘 피해.
계단 아래로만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가 잘못한 게 있어야 피하지. 나 이거나 이런 거나 찍고 그래야지.
네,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요.
뭐라고 했어, 내가?
네, 그리고 엘이디 촛불은
자기가 와서 발끈해서 그렇구만.
아니, 그니까 계속 이러면
반드시 배부받은 배부처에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질서를 지키는 게 민주당이고 중간중간에 시끄럽게 한 게 열린당이라는데 그걸 발끈해가지고 나한테 오잖아.
아니, 그니까요, 저 선배님 잘하신 거야.
아, 근데, 아, 근데 뭐 틀린 말 했냐고. 내가.
야, 선배님 잘하신 거라고. 일단 피하라고.
어. 아, 뭘 피해. 내가 잘못한 거 왜 피해. 내가 뭐 소란을 피했냐, 잘못을 했냐, 내가 틀린 말을 했냐.
이런 거나 찍어야지. 이런 거나. 이런 거 찍으려고 기다린 거지. 이런 거 몰.
아니, 여기 당원들 다 몰렸는데 여기서 열린민주당을 왜 자꾸 얘기하냐고.
아유, 내가 모르는 줄 알아요.
열린민주당이 누구냐고.
아, 열에 옹호한 사람들 다 있는 거 몰라요, 내가.
네, 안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계단 위에 많은 분들이
열린민주당이 누구냐고.
모르긴 왜 몰라요, 바보예요.
계신데요. 계단 뒤쪽으로는 가지 마시고
아니, 아니, 나는, 아니, 나는 내가 피할 이유가 없어.
아니, 저,
아래쪽으로만 내려와 주시기
나 구석에 있는 거야,
아니, 저 계속 카메라로
바랍니다. 네, 질서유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어, 그래, 그래. 내가 구석에서 일부러, 일부러 저기 한 거야.
네, 계단 내려오실 때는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천천히 내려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냅둬. 내가 잘못한 거 없는데 왜 그래? 자기가 할 말 없으니까 차단하고 도망갔는데.
네, 그리고 데모해준 예비족들은 반드시 데모하는 곳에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오늘도 이거 한 거야. 유튜브 아까도 한 번 떠들어서 반대편에서. 중립적으로 해야지. 나도 할 말 많다. 근데 계속 그럼 나도 증거 하나씩, 거기서 한 번 할 때마다 증거 하나씩 꺼낸다 그런 거야.
걔 이미 고발장 넣었는데.
그리고 내일도.